주한아, 여기 우리가 잭슨나인스 갔던 데지?
응.
우리 주한이 지금 뭐 하는 거야?
기차타.
<laughs> 입구에 있는 기차 타고 우리 주한이가 즐겁게 들어갔었어. 기억나지?
응.
우리 잭슨나인스 한번 가볼까? 여기 예매소에서 티켓을 구입하고 양말도 구입해가지고 갈아 신었었지?
응.
여기는 어디야?
키즈카페.
키즈카페 뭐 하는 데야 여기가?
노는데.
노는 데지?
응.
주한이가 저렇게 봐봐. 방방방방 뛰었었지 여기서.
응.
방방방방 뛰고 저기서 돌아가는 거에서 몸도 돌리고 즐겁게 돌았고, 여기서 화장실도 가고 싶다고 해서 화장실도 갔었어. 화장실이 엄청 깨끗했었지?
응.
그래서 우리 주한이가 즐겁게 화장실 갔다가 와서 여기 봤었어. 여기가 어디야?
뭐 지켜보는데.
그렇지. 뮤지컬도 보고 공연도 보고 마술쇼도 봤던 데지?
응.
그래서 재밌게 봤던 데고, 주한이 그 옆에는 레고도 있고 또 이렇게 공터가 있어서,
응. 제기차기도.
맞아, 제기차기도 있었어. 제기차기도 있었고 그 옆에는 이렇게 공터하고 또 쉴 수 있는 데가 있어가지고 편하게 쉴 수 있었었어. 그리고 주한이 여기 보여 이거? 요 옆에 이거 뭐야 이거.
인형.
그렇지. 인형도 있었고 요 옆에 장난감도 있었지?
레고도.
<laughs> 맞아. 레고도 있었어.
내가 있는 장이에 형아들도 있는 거였고.
맞아. 형아들하고 같이 했었지?
응.
이 인형 엄청 크다, 그지?
응.
주한이가 저기로 조금 있으면 뛰어들 거다. 봐봐. 주한이가 딴청하다가 아빠가 저기 가봐 그러니까 <laughs> 주한이가 저기 가서 점프했어. 이거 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청 크지?
응.
인형이.
주방에 보다.
그리고 여기 큰 블럭들도 있었어.
응.
엄청 크지?
응.
이거 뭐야?
옷 입는 거?
맞아. 헐크 옷도 있고 스파이더맨 옷도 있었지?
별도 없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한아 이거 봐봐. 이거 뭐야?
공.
그렇지. 공을 주한이가 풍선으로 터트리기 놀이 했었어. 그지?
맞아.
그래서 아이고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래서 아이 하지마 주한아. 요거 이거 풍선 터트리기 놀이 해가지고 되게 재밌게 놀았었잖아. 그지?
응, 응.
와, 와, 저거 봐. 주한이가 처음엔 되게 잘 던졌는데 그 다음부터 잘 못 던지더라고. 하나도 안 터졌어.
처음인가 그래.
아, <laughs> 처음이니까 그렇구나. 그래서 이거 처음에 한 거 또, 아야, 저건 맞았는데 안 맞았어. 이거 뭐지?
불꽃
불꽃슛. 우리 주한이가 저렇게 볼링도 하고 낚시 게임도 했었어, 그지?
응.
옆에 게임장에 엄청 많이 게임기가 있었지?
응.
그리고 저건 뭐야?
벌써
맞아, 맞아. 우리 주한이가 저 라바 저걸로 했었고, 저거 봐. 마리오 카트도 운전했었네, 우리 주한이.
마이요.
마리오.
마이요, 마이요.
그래서 우리 주한이가 저렇게 카트도 운전하고 재밌게 놀았어. 그리고 지금 뭐 할 거야, 주한아? 뮤지컬 해? 저거 봐. 주한이가 저거 봐봐. 저기 버블쇼도 구경했어, 그치? 버블쇼도 구경했고 이날 정말 멋있었잖아, 저거 마술쇼.
맛있어, 맛있어.
우리 주한이 마술쇼 어땠어?
좋았어.
마술쇼 너무 재밌었지? 여기 잭슨나인스가 이렇게 마술도 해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주한아.
응.
우리 잭슨나인스 다음에 한번 또 가볼까?
좋아.
알았어. 다음에 한번 또 가보자.
좋아.
그럼 안녕.
안녕.
주한이 잘한 거 있잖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